9번에는요, 열입니다. 열. 첫 번째 전도입니다. 푸리에의 열전도 법칙, 뉴턴의 열 대류 법칙, 그리고 슈테판과 볼츠만의 열 복사의 법칙. 이제 이 세 가지를 하는데요. 우리 시험에 가장 많이 나온 것은 복사열입니다. 복사열. 자, 첫 번째 합니다. 첫 번째. 우리는 이 문제를 풀려면 이 푸리에가 말한 열전도에 대한 공식을 좀 아셔야 됩니다. 푸리에가 말한 열전도에 대한 공식이 있는데 그 공식은 첫 번째입니다. 열받는 면적의 두께입니다. 두께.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면은 열전도율. 그 다음에 열받는 면적. 그 다음에 열받고 난 다음 열받기 전. 이렇습니다. 그럼 여기다 우리 한번 대입을 한번 해볼까요? 대입을요. 그럼 첫 번째, 열받는 부분의 면적이 얼마라고요? 30입니다. 그 다음에 이번에는 벽의 두께가 얼마라고요? 3입니다. 그 다음에 열받기 전입니다. 얼마라고요? 27입니다. 그 다음에 열받은 는 얼마라고요? 327입니다. 이때 중요한 것은 여기에 나와 있는 섭씨 온도를 뭐로 바꿔야 된다고요? 절대 온도로 바꿔야 됩니다. 섭씨를 절대로 바꾸려면 0 더하기 27, 0 더하기 327 이렇게 바꿔야 돼요. 그러면 여기 얼마라고요? 300켈빈입니다. 여기 얼마라고요? 여기 600켈빈입니다. 왜냐하면 섭씨 0도씨는 얼마라고요? 273켈빈이니까요. 273에다가 27 하니까 300입니다. 이 섭씨 0도는 얼마라고요? 23켈빈입니다. 여기 327 하니까 얼마라고요? 600이다 이런 말입니다. 그럼 여기 얼마? 여기 300. 여기 얼마? 600이 되는 것입니다. 그럼 다 했습니다, 여러분. 어떻게 했는가 보니까 10이고요. 곱하기 300이 됩니다. 되죠? 답은 얼마요? 답은 3000이 되는 것입니다. 할 수 있다, 그죠? 예. 이 공식을 알아야 됩니다. 이건 계산 안 합니다. 다시 합니다. 두께입니다. 열받는 면적입니다. 열받고 난 다음 열받기 전이다. 요게 누가 만든 법칙이라고? 푸리에의 열전도에 관한 법칙이다. 이런 말입니다.